가보죠. 자, 면포하고요. 자, 양짝길 확보했을 때 막아나오면 안 되죠. 상이 나오든가 차가 올라서든가. 그쵸? 자, 졸 열고 막아 나왔을 때 졸 밀고 병 붙이기 전에 자, 밀고. 아, 야, 병을 당겼어요. 미는 게 아니고. 아, 이거는 진짜 옛날 포진인데. 자, 마진출. 아, 이러면은 이거 지금 양귀마장기 초반 잘 두고 계시긴 한데, 이게 안 좋은 게 뭐냐면은 나중에 병을 당겨 오려고 하면 1500년 걸려요. 1500년. 1500년 걸려가지고 병을 이 변으로 붙여가지고 괜찮긴 하죠. 지금 모양은 좀 괜찮긴 한데, 나중에 병을 또 당기고 오려고 하면 뭐야? 뭐야 이거는? 밀면 뭐야? 밀면 궁 비틀 수도 없고, 궁 비틀면은 막아 죽으니까 안 되죠. 아, 잡으면은 포로 잡겠다? 그런 거네. 잡지 마죠. 그냥 안 잡을게요. 자, 궁 비틀 때까지 기다려보죠. 물론 포가 말을 잡고 뭐 병을 잡을 수도 있긴 있는데요. 이거 아깝잖아요. 이거는 포가 말을 잡고 병 잡는 거는 뭐 같은 점수밖에 안 되고 아까우니까 상대가 악몽할 때까지 기다리면 되죠. 그냥 바쁜 거 없으니까 제가 여기 당겨서 밀 수도 있고. 자, 이러면은 잡아야죠. 잡고. 자, 상이 돌을 잡으면은 이렇게 당기면 되겠죠. 뭐야? 갑자기 왜 잡아요? 뜬금없이. 아, 이렇게. 이게 좋은가? 면상으로 가겠다? 그런 얘기네. 면상으로 가서 상 살리겠다. 그쵸? 아, 그것도 아니고.
자, 올라오면 밀고. 안 잡으면 되죠? 안 잡으면. 면상으로 갈 때까지 기다릴게요. 마루 잡진 않겠죠, 설마. 마루 잡나? 마루 잡진 않을 것 같고. 자, 다음 수는 제가 밀려고 하는 거죠. 밀었을 때 상대 괴로울 것 같아요. 상대분이. 자, 가보죠. 밀고, 잡고. 자, 저는 상대가 면상으로 갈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. 면상으로 가라고. 안 가면 갈 때까지. 자, 이제는, 잡아버리시고. 자, 빠져보죠. 다시 상이 나오나요? 자, 상이 돌아갈 수는 없죠. 상이 돌아갈 수 없고. 상이 나오셨는데, 장군, 바로 막아야겠죠? 그죠? 자, 여기서 잡아도 되는데. 자, 일단은 침수. 아, 그쵸. 그렇게 가셔야 되고. 자, 죽이면. 자, 멋있게 이거 하나 죽이면. 뒤로 빠질까? 자, 뒤로 빠져보죠. 자, 궁이 가운데로 못 들어오게 하는 거예요. 이거는. 아, 빠지시고. 그러네. 자, 막아나가면은 차가 옆으로밖에 갈 수가 없는데. 차가 옆으로 가겠죠. 그죠? 자, 여기서. 자, 상 죽이고요. 막아 들어가서 이 상을 하나 줄게요. 자, 차가 들어설 수도 있고요. 아, 궁이. 이러면은, 자, 이러면은, 잠깐만. 여기 상이 나가야 돼. 여기 상이 나가야 돼. 어떻게 해야 돼, 이거? 자, 다시 가서 차 달라고 할게요, 그냥. 차 달라고 하고.
잡고. 이거 잡으시려고? 자, 마달라고 하면 많은 갈자리가 한 군데밖에 없죠. 병으로 잡을 수 없고. 자, 여기서 장군을 부르면 차로 막아버리니까, 자, 이렇게 당겨서, 자, 이러면, 자, 장군 부르면 공이 갈 자리가 한 군데, 두 군데죠. 자, 여기서가 문제예요. 여기서 중요한 구간, 엄청나게 중요한 구간이죠. 여기서 차를 잡을 수도 있고요. 이렇게 차를 잡을 수도 있는데, 그쵸? 진주님 말대로 이 포장군이 아주 아파요. 차로 막아야 돼, 차로. 차로 막아야 되는데, 자, 만약에 막아 피하면은 병 당겼을 때 이건 답이 없어요. 그쵸? 그래서 이렇게 다시 빠져가지고요. 차 달라고 하고, 자, 차가 공짜니까 다시 도망가겠죠. 그쵸? 자, 여기서 정말 중요한 구간인데, 자, 포가 말을 잡으면요, 다시 와서 포가 돌아왔을 때 차가 포를 잡아버려요. 저는 유튜브잖아, 유튜버. 유튜버기 때문에 이기는 게 문제가 아니고 그냥 빨리 이기는 수를 여러분한테 알려드려야 될 거 아니에요. 그죠? 최대한 빨리 이기는 수. 자, 여기서는요. 자, 이렇게 장군을 부르면 막아갈 자리가 한 군데, 두 군데밖에 없죠. 차로 막으면은, 아, 차로 막아버리나? 차로 안 막으셨네? <laughs> 잠깐만. 장군 부르면 차로 막아버리나? 아, 여기서 차로 막겠네. 아, 안 끝나네, 안 끝나. 차로 막아버리네, 또. 아, 그러네. 아, 진짜 짜내기 힘들다. 짜내기 힘들어. 너무 힘드네, 너무 힘들어. 또 차로 막아버리니까 별게 없네, 또. 아, 그러네요.
자, 일단은, 자, 차가 이렇게 가서 잡으면서 외통수니까 대응해야죠. 차를 넣든 어떤 조치를 취해야겠죠. 그쵸? 여기서인데 차가 빠지면은 마가 나오겠죠. 자, 여기서 이렇게 병 달라고 하면, 자, 다음 또 여기서는 또 외통수, 외통수죠, 외통수. 아, 진짜. <laughs> 환장하겠네요. 아, 이거 <clears throat> 짜내보자. 짜내보자, 짜내보자. 자, 마달라고 하면 마가 나올 수도 있고요. 마가 이렇게 와서 차를 지킬 수도 있죠. 아, 차가 죽네. 아, 호야님, 차가 죽네. 차가 죽어. 아씨. 그런 거 몰랐네, 또. <laughs> 차 잡으면 안 되는데. 차 잡아버릴 것 같아, 또. 자, 가면 차가 일자리 오겠죠. 포 달라고. 아닌가요? 유자리 오지 않을까요, 유자리? 자, 지금 차가 이렇게 와야 되지 않을까요? 가면 포사타요? 포차타? 포차타가 뭐예요, 포차타. 차가 이렇게 가면은 포차타 안 할 거예요, 저는. 왜 포차타예요? 포차타 하면 안 되지. 앞살림은 누구 편인가요? 앞살림은 누구 편이지, 대체? 아, 상이 나오시고. 자, 이거 졸 하나 죽여보죠. 차가, 아, 잡아버리는구나, 이거를. 아, 그러네. 아, 이거, 돌사대. 돌사대가 오죠, 돌사대. 잡고. 돌사대. 어쩔 수 없네요. 아까운 졸인데, 너무 아까운 졸인데, 죽일 수밖에 없네요. 자, 차가 차를 잡으면은 차가 차를 잡고 외통수. 지금 대응이 없으면은 차가 이렇게 가서 외통수인데. 자, 수고하셨고요.